혜라님, 대선 후보 지지도 조사 결과가 요즘 계속해서 발표되고 있는데요. 어, 어제 날짜 기사에서 보면 이재명 후보가 삼 주 만에 십삼 퍼센트포인트가 폭등한 오십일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김문수 후보도 뭐 많이 올라서 이십구 퍼센트, 어, 원래 삼 주 전에 한 자리 숫자였기 때문에 어, 지금 두 후보 간의 격차가 어, 어떤 결과에서는 좀 줄어들었다 이런 것도 있었는데 어쨌든 어제 여론조사 결과로는 굉장히 많이 크게 차이가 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혜라님 어떻게 보시나요?
당연한 결과지. 왜냐하면 본인들의 행보가 어떤 마음을 쓰느냐가 이 여론의 지지율에 영향을 미쳐요.
음.
왜냐하면 국민의 집단 무의식은 마음에 반응해. 근데 지금 국힘이 다 분열돼 있잖아. 통합은 사랑이지만 분열은 미움이지.
음.
그러니까 국민들이 꼴 보기 싫으니까 안 주지. 그래서 김문수 후보는 당내 정비부터 해야 돼. 저렇게 막 돌아다니면서 나 이랬습니다. 지지율 일 퍼센트도 안 올라가. 가서 악수 몇 번 한다고 지지 안 하던 사람이 돌아서나?
음.
어, 지지하던 사람은 그냥 할 것이고. 지금 당내 마음부터 모아야 돼. 당내 그 경선을 치렀던 후보들이 안 도와주는 분들이 있잖아. 그분들과 소통을 해야 돼. 예를 들어 꼭 그 사람들 말을 다 들어준다는 게 아니에요. 안 들어줘도 그들의 말을 들어주고 내가 그들의 마음을 받아주는 것만 해도 사람들의 마음이 돌아설 수 있다고.
음.
내가 가끔 이제 수행자들이랑 상담하거든. 그러면 그들이 원하는 대로 꼭 해주지 않아도 얘기를 이렇게 들어주고 공감을 해주는 것만도 충분히 자기들이 아, 내가 이게 문제가 있었네. 아, 이게 헤라님 생각을 들어보니까 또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설득이 될 수도 있다고.
음.
그래서 그냥 고집 부리면서 나와 의견이 달라 이러지 말고 뭐가 바쁩니까? 집구석이 엉망인데 나가서 아무리 얘기를 해봤자 되지 않아요. 집에서도 신망을 못 받아. 아버지가 나가서 일이 되겠어? 집에 오면 맨날 싸움박질하고 반항하고 하는데 한동훈 후보도 어, 그 의견을 좀 들어보고 본인이 그렇게 못하는 이유도 얘기하고 허심탄회하게 진심으로 얘기를 좀 해서 한동훈 후보 말을 들어보면 자기도 또 아, 내가 이건 잘못 생각하고 있었나 이런 부분도 있을 거고 한동훈 후보도 이 사람의 처지, 김문수 후보의 처지를 몰라서 그러는 것도 있으니까 내 것도 얘기하고 소통은 중요한 거예요. 그게 더 중요한 거야. 나가서 유세로 저 찍어주십시오. 이건 안 중요해. 나는 그거보다는 국민들의 의견을 이렇게 들어주는 거. 국민들이 뭘 원하는지 귀를 기울이는 거. 그게 먼저거든. 그 귀를 기울이는데 국민 한 사람 한 사람 다 만날 수 없으니까 사실은 만나는 게 여론조사거든. 그 여론조사를 받아들였을 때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어디를 몸이 바쁘게 쳐돌아다닌다고 돼? 해결이 돼? 어떤 마음 때문에 우리가 이 결과를 받아들였나를 점검해야 될 거 아니야. 항상. 항상 문제가 생기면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조그만 조직이지만 마음부터 보게 하거든. 우리가 이런 마음 때문에 이런 결과가 왔어. 마음을 바꿔야 되겠다. 마음을 고집 꺾는 쪽으로 가거든요. 고집 부리고 있다는 거야. 제각각 자기 고집만 부리지 마음이 통합이 돼서 대선에서 이기고자 하는 마음을 지금 안 쓰고 있는 거지. 홍준표 시장에게도 좀 메시지를 내고 오라고 하고, 그래서 다 모여서 당내 불협화음, 그리고 지금 윤 대통령의 문제가 제일 크게 거론되고 있잖아요. 윤 대통령의 문제부터 매듭을 져야 될 거 아니야. 그것 때문에 지지율 격차가 나는 거야.
근데 지금 사실 김문수 후보가 뭘 해야 되는지 모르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 그 우리는 습관이 돼 있어. 문제가 생기거나 내 뜻대로 안 되면 마음부터 봐. 그래서 마음을 고치면 그 다음에 현실이 고쳐지는 게 습관이 돼 있어. 근데 현대인 일반인들은 전부 마음이 현실을 만든다는 걸 모르니까 현실에 문제가 생기면 거기에 막 쫓아가서, 우리가 영화를 이렇게 상영을 해요. 근데 영화 필름을 바꿀 수 없잖아. 영사기를 꺼야 돼. 마음이 영사기 같은 거야. 끄고 내가 원하는 다른 거를 상영해야 돼. 마음이 바뀌어야 다른 게 나오거든, 현실에서. 그걸 모르니까 허겁지겁 하루 종일 돌아다녀. 몸만 피곤하지 하나도 안 바뀌고, 그렇게 선거운동 열심히 하고 다녔는데 지지율이 지금 어때요? 격차가 벌어졌잖아. 그러면 김문수 후보는 생각해야 돼. 뭘 잘못하고 있나? 사람이 자기 뜻대로 안 될 때는 딱 하나 보면 돼요. 고집 부리고 있어. 고집은 뭐냐? <laughs> 인간은 이진 컴퓨터예요. 한번 언젠가 이슈 총평에서 얘기했을 거야. 항상 두 가지 마음이 올라와. 여러분 그렇지 않아? 어떤 물건 살 때 엄마들, 아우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사고 싶은 마음 있고 사기 싫은 마음 있고, 남자랑 결혼할 때도 할까 말까. 모든 게 다 그래. 음, 늘 그 두 마음이 올라오는데 우리가 하나를 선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김문수 후보도 두 마음이 올라오는 걸 인정해야 돼. 내가 하나를 버리고 있다는 거. 이 버린 마음을 인정하는 게 고집을 꺾는 거예요. 근데 두 가지 마음이 있을 거야. 윤 대통령을 탈당시켜야 되느냐. 윤 대통령을 탈당시키기 싫다. 탈당해야 된다. 두 가지 마음이 올라오는데 하나만 붙잡아. 절대 탈당시키면 안 돼. 음, 이건 배신이야. 나를 대통령으로 만들어준 분은 어떻게 해? 결초보 은혜 갚아야 되고, 이건 인간이 아니야. 고루한 사고방식이 있죠. 진짜 그분을 돕는 게 어떤 건지를 모르는 거야. 그분을 끌어안고 있는 게 돕는 건가? 본인이 권력을 잡아야 도울 수도 있는 건데. 그래서 버릴 수 있는 마음이 강자 마음인 거예요. 대의를 위해서 희생해야 돼. 작은 내 마음은. 근데 지금 이게 내 마음의 문제인 거 몰라. 다른, 다른 마음 하나 탈당시켜야 된다는 마음을 인정 안 하려고 고집부려. 그걸 인정 안 하려고 고집부리니까 다 보여주네. 당원들이 탈당시켜야 됩니다 막 이러고, 김용태 비대 그 원내대표도 그걸 보여주고. 이걸 꺾을 때 이걸 받아들이고 내가 이 마음이 있구나 하면서 이 마음을 인정하려고 할 때 올라와요. 두려운 마음이. 너무 자기가 비참하고 막 내가 이렇게 해도 되나 너무 두렵고 수치당할까 봐 두렵고, 그게 가짜야. 고집부리게 하는 가짜 마음이야. 딱 꺾고 받아들여서 냉철하게 머리로 생각해보면 윤 대통령과 국힘을 위해서 다 좋은 길이거든 그게. 그래서 해야 돼. 그걸 못했던 게 과거에 한동훈 후보가 당대표 되고 나서 내가 윤 대통령 죽이라고 할 때 그걸 못했거든. 그 못한 결과 윤 대통령도 비상계엄 똥볼 차서 저렇게 되고 자기도 지금 대권을 못 잡은 신세가 된 거야.
지금 똑같아. 경우의 수가 마음에서 볼 때는. 만약에 한동훈 후보가 여기 대선 후보가 됐어. 그래서 한동훈 후보 같은 경우에 출당할까 말까 고민도 안 하겠지. 이분은 그냥 출당시킬 거야. 출당시키는 게 정답이 아니에요. 이분한테는. 왜? 이분은 출당시켜야 된다는 마음을 붙잡고 있고 출당시키면 안 된다는 마음을 버리고 있어. 이게 고집이야. 이 마음을 인정해야 돼. 만약에 한동훈 후보가 당권을 딱 잡아서 출당시키자 이랬으면 당원들이 내가 버린 마음, 출당시키면 안 됩니다. 그걸 보여줄걸? 막 윤 대통령 친윤계가 출당시키면 안 됩니다. 막 이럴 거야. 그때 그 마음을 인정하려고 할 때 올라오는 고집이 있어요. 한동훈 대표는 출당 안 시키고 어떻게든 끌어안으려고 하고 이렇게 할 때 복 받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에 따라서 이게 다 다른 거야. 고집이. 두 가지 마음이 있어. 항상 yes, no 이렇게. 근데 그 중에서 내가 이 마음만 인정해서 나머지 하나 마음 인정하려고 하면 너무 두렵고 고집 부려. 그게 고집이에요. 이걸 인정할 때 두려워도 그 두려움을 느끼면서 꺾어. 인정할 때. 그리고 내가 선택하지 않은 이 고집 부리는 마음은 주변에서 보여줘. 그럼 주변 말을 듣고 이걸 꺾을 때 고집을 꺾는 거야.
음.
그래서 무조건 이게 맞다 저게 맞다 흑백 논리가 아닌 거예요.
음. 사람에 따라 상황에 따라.
다 다른 거야. 그러니까 내가 이랬다 저랬다 한다고 막 어? 그때는 이러더니 아니, 상황이 바뀌고 사람이 바뀌면 내가 한동훈 대표가 만약에 이거 후보에 나가면 윤 대통령 품어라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
음, 음.
그러면 또 이러겠지. 너는 무슨 윤 대통령 출당시켜야 된다더니 갑자기 품으라고 해. 그거 다른 거야. 마음 에너지 기운이 하늘의 복을 받는 내가 순천자를 해야 되는 거지. 에고들이 많이 좋아하는 쪽. 내가 탈당시키라는 게 꼭 에고들이 많이 좋아해서 뿐이 아니에요. 국민의 집단지성이 원하는 것도 있지만 지금 김문수 후보가 고집 부리는 거야. 자기는 이게 맞다고 생각해. 탈당 안 시키는 게. 자기 양심에. 탈당시켜야 된다는 반대쪽 마음. 항상 두 마음이 있거든. 나머지 한 마음을 인정해야 되는데 그걸 너무 두려워서 안 하려고 하는 게. 요게 고집이에요. 그러니까 당원들이 다 보여주잖아. 탈당시키라고 계속. 김용태 음, 의원도 그걸 보여주고. 이런 식으로 그걸 인정하려고 할 때, 액션하려고 할 때 올라오는 그 두려움. 그리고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는 사실은 그 고집을 꺾는 것 같지만 그분도 고집을 꺾지 않고 있는 거야. 왜? 내 뜻대로 하려는 마음. 그 마음을 계속 쓰잖아. 그리고 내 뜻대로 안 될까 봐 두려워서 고집을 꺾는 척만 한다는 게 그거야. 정말 두렵고 할 때. 이재명 대표의 고집은 뭘까? 절대로 벌 안 받겠어. 사법 리스크 안 받아들여. 벌을 받아야 된다는 마음과 안 받아야 된다는 마음이 두 가지가 올라와요, 사람은. 그러면 내가 받아도 좋고 안 받아도 좋고 이렇게 두 마음 다 인정할 때 고집을 꺾은 상태. 그때는 내 뜻대로 돼. 근데 이재명 대표는 지금 안 받아야 돼. 이것만 딱 붙들어. 받아야 된다고 막 국민들도 얘기하는 대다수의 국민과 그 국민의힘의 얘기를 안 들어. 이게 고집 부리는 거야. 계속 고집 부리면 어떻게 될까? 꼭 받게 돼. 어떤 식으로든 받게 돼. 감옥에 안 들어가도 다른 식으로 해도 받게 돼. 이게 인간을 하늘을 거역 못하는 거야. 그래서 김문수 후보는 자기의 그 역천자 마음을 봐야 돼. 대부분 역천자 마음이라고 하면 어, 부모한테 효도 안 하고 뭐. 아니 부모가 치매 걸리거나 미쳐갖고 칼로다가 손주를 죽이려고 하는데 부모한테 순종한다고 그걸 이렇게 쳐다보고 있을 거야? 그러면 탁 칼 뺏고 확 밀치거나 막아야 될 거 아니야. 똑같아요. 윤 대통령이 지금 미쳐있는 상태야. 내가 보기에는. 제정신이 아니야. 본인이 스스로 탈당하고 나가줘야 국힘이 지지가 올라가고 그래야 김문수가 돼야 본인도 안전한 거야.
음.
본인이 박근혜 대통령 사면했듯이 이재명이 되면 대통령 되면 본인은 이거야.
차라리 김문수 후보가 대통령이 되게 탈당을 해주고 그 차후를 기약하는 게 더 본인한테 유리하실 텐데.
그 정도로 똑똑하면 여기까지 안 왔겠지. 비상계엄을 할 정도로 지고집을 못 이기는 사람이야. 자기 죽을 줄 모르고. 비상계엄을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두 마음이 있어. 꼭 해야 된다고. 하지 말라고 다 얘기하는데 고집을 부려. 그거 하면 위험해지는 것도 모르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이 사람은 애기야. 똥싸배기, 빵살. 그래서 지금도 그냥 고집 부리는 거야. 탈당 안 하려고. 안 하는 게 좋아. 하는 게 나중에 후일을 좋아. 알아. 머리로 설명하면 그건 이해할 거야. 하지만 그것도 이해 안 할 것 같아. 무조건 고집 부리면서 열성 지지층도 탈당을 하니까 오히려 불리하다. 뭐 이렇게 고집 부릴 거야. 지 뜻대로 하려고. 그러니까 날마다 잘못된 선택을 했어. 고집이 고집인 줄도 모르고 내가 맞다고 맨날. 내가 맞는데 결과는 왜 이렇게 나와. 그래서 윤 대통령을 버리지 않으니까 지금 그 김문수 후보의 고집 때문에 선거가 어떻게 돼가고 있냐면 이재명과 김문수로 부각이 돼야 되거든. 그래야 김문수가 청렴하고 이재명은 더럽고 <laughs> 뭐 이런 거로 돼야 되는데 암만 나 김문수는 깨끗합니다 하면 뭐해?
음.
사람들이 주로 얘기하는 거 뭐야? 윤 대통령 탈당했대? 안 했대? 이거잖아.
음.
그러니까 윤 대통령과 지금 이재명의 선거가 되고 있어.
예, 엉뚱한 다리 긁는.
그렇지. 윤석열과 이재명이 되니까 자기는 지금 윤석열의 카바를 쓰고 하고 있는 거야.
음.
빨리 그걸 매듭 지어줘야. 그래서 출당시켜버려야 그 다음에 말이 안 나와.
음.
그러니까 자기가 나 청렴합니다 얘기하면 그게 들어오는데 국민은 거기에 집중이 안 되잖아 지금.
음. 보수의 아킬레스건 진짜 고집 같아요, 혜라님.
아,
본인의 고집을 다 인정 못하고 꺾지 못하셔서.
그렇지. 진보는 있잖아. 살살거리고 꺾는 척을 해. 그러니까 국민은 거기에 속지. 꺾는 척을 해. 근데 꺾은 게 있어? 이재명 안 된다고 하는데 이제까지 이재명 끌고 온 게 진보 아니야.
네. 근데 사실 홍준표 총리설이 나왔을 때 전 혼자 속으로 이재명 후보가 만약에 대통령이 되면 진짜 홍준표를 에이 그렇게 안 하실 걸 했는데 벌써 선을 긋더라고요.
안 하지. 그리고 뒤에서만 홍준표 꼬시느라고 한 거야.
예.
이재명은 비명 횡사시키는 거 봐. 김용진이 돼야 된다 하다가 자기 입으로 한 말을 금방. 그러니까 홍준표 전 시장도 하수야 하수.
음.
애기야 애기. 그걸 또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진짜 그랬다고.
얘기 안 할 줄 아는 거야. 이재명 측에서는 얘기해놓고 설마.
음.
근데 애기 같거든. 홍준표 시장은. 얘기를 했어.
음.
<laughs> 그러니까 황급하게 수습하는 거지.
음.
시키겠냐고 국무총리를. 홍준표 시장이 뭐 착한 아기가 아니잖아.
네.
들이받는 아기인데 이재명 대표가 에이. 그 사람은 말 요리조리 바꾸면서 굽히는 척하고 다니는, 그러면서 고집 부려. 절대 자기 손에 안 봐.
네. <clears throat> 네, 어쨌든 국민들 입장에서는 저렇게 대놓고 고집 부리는 것보단 듣는 척이라도 하는 게 예뻐 보일 테니까요.
근데 그렇지. 그건 부, 그렇지.
네.
부모 입장에서 애가 대놓고 들이받는 것보다 네 이렇게 말이라도 하는 게 낫지. 그러니까 민주당은 그러고 있는 거야. 근데 이쪽은 대놓고 고집 부리는 격이지.
네.
그러니까 보수는 고집을 진짜 꺾으면 복을 많이 받아.
음.
이렇게 요리조리 피하진 않거든.
음.
눈치 보면서. 이렇게 뚝심 있게 부려. 이걸 꺾을 때는 그 에너지가 폭발을 해버리는 거거든.
네. 김문수 후보 속을 모르겠어요. 지금 거의 이, 이대로 가면 패배가 확실하다는 게 삼척동자가 봐도 다 아는 건데 속은 어떤 마음으로 지금 선거운동을 하고 있는 걸까요? 자기가 그래도 이길 수 있다는 희망이 있는 걸까요?
자기가 후보가 됐으니까 최선을 다한다고 지금 하는데 자기 그냥 최선을 다하지 결과를 보는 건 너무 두려워서 결과에 대해 생각을 안 해줘.
음. 최선을 다하는 모드.
이런 여론조사 선거 결과 나오면 다 사람들 모아갖고 대책 세우고 어떻게 할까 방향을 정해야 돼. 그게 없어. 그게 고집이야. 그냥 나 열심히 한다. 열심히 해서만 되나? 어, 그걸 안 보려고 그래. 자기 마음을. 그리고 너무 윤 대통령이 딱해. 어떤 부분.
음.
자기한테 매달리는 것도 알 거야. 버림받을까 봐 두려워서 자꾸 김문수 도와라 이런데 그런 사람을 내치는 게 너무 아파.
음.
그 아픈 마음이 가짜란 걸 알아야 돼. 그 사람을 돕는 길인가? 생각해봐. 결과를 봐야 되잖아. 내가 늘 윤 대통령한테 했던 얘기야. 당신이 김건희 여사를 돕는 길. 그냥 특검 받게 하는 거야. 그거 안 받게 하려고 고집 부리고 고집 부리고 고집 부리다 비상계엄까지 하고 이게 지금. 그게 고집인 줄 모르는 거지. 자기가 고집이라고 생각 안 해. 이건 맞다 틀리다로 보는 거야. 맞다 틀리다가 없다고 제가 오늘 설명했어요, 여러분. 우리 구독자 여러분을 위해서 설명한 거야.
음.
여러분도 항상 내가 맞다 올라올 때 두 가지 마음을 보세요. 아, 내 아들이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거야 이런 생각이 올라올 때 그렇게 하지 않는 마음도 있다는 거. 내가 이렇게 해야 돼. 부인하고 이혼해야 돼. 근데 이혼하지 않아야 돼. 두 마음이 있다는 거. 나머지 한 마음을 내가 다 버리고 고집으로 할 때는 주변에서 다 말려 보여줘 내 마음을. 근데 이걸 인정 안 하고 할 때 어떻게 돼요? 내가 버린 마음이 열등의 집착은 폭망. 집착은 고집이죠. 그렇죠? 한쪽 마음만 인정해서 나머지 마음을 인정 안 하려고 할 때 두 마음을 다 인정한 다음에는요. 어떻게 선택해도 다 옳아. 다 맞는다고. 이게 참 어려운 문제인데 이렇게 해도 괜찮고 저렇게 해도 괜찮은 상태에서 결정하면 올바른 결정이야. 근데 내가 한쪽 마음만 보고 이거에 집착하고 있을 때는 올바른 결정이 아니야. 고집이 결정하는 거야. 열등의 집착이 결정하니까 결과는 폭망. 잘못돼. 내 뜻대로 안 돼. 내가 버린 마음이 결과를 나타내. 즉 김문수 후보도 꼭 윤 대통령 탈당시키면 안 돼. 이 마음을 붙잡고 있으니까 탈당시켜라는 막 반항이 와.
주위에서. 이거 안 볼 때 어때요? 내가 고집으로 내가 맞다 하고 마음 안 봐. 자기가 버린 마음. 이럴 때 고집이에요. 이 고집이 할 때 결과가 안 좋아. 그래서 여론조사 결과가 이렇게 안 좋은 거야. 그러면 내가 무슨 고집을 부리나 봐야 돼. 여러분도 그걸 보세요. 저는 그렇게 이 수행하고 나서는 그걸 알고 그 원리를 알고 그렇게 살아와서 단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어요. 실패하려고 하면 벌써 보여. 상황이 와. 그러면 다시. 또 실패하려고 하면 다시. 이렇게 항상 이렇게 해왔어. 내 마음을 보면 현실에서 결과가 보여져. 그러면 미리 내 마음을 인정하고 느끼고 그걸 가르치는 곳이 사실은 영채마을이고 대통령도 그 마음을 알고 잘만 썼으면 윤 대통령도 이런 일이 없었고 김문수 후보도 자기 그 고집을 봐야 돼. 평생 걸려서. 그래서 자기 고집을 보고 자기 마음과 그, 그 조직원들의 마음부터 다스린 다음에 선거운동을 해야지 저렇게 몸만 급해서 마음이 현실을 만든다는 걸 모르니까 저렇게 그냥 현실을 바꾸려고 허겁지겁. 절대 상영 중인 영화는 꺼야 돼. 마음의 스위치를 내리고 재정비하고 다시 틀어야지. 그걸 바꾸려고 허겁지겁 현실에 집착할 때 자기 뜻대로 되지 않는다. 명심하시길 바랍니다.